야, 이거 전갱이 아니다. 전갱이 아니다. 차고 간다. 전갱이 아닌 것 같아. 오, 전갱이 아니다. 저 끝까지 차고 간다. 여러분들 오늘 무늬오징어 생미끼 낚시 오늘 저녁에 한번 해봅시다. 그랬는데 미끼를 전갱이를 써야 되는데 전갱이 용신올래기 이런 걸 쓴다는데 제주에서는 저 벵에돔도 잘 문대요. 벵에돔도. 일단 전갱이부터 잡고 무늬오징어 잡으러 갑시다. 이 또 하다 보면 또 전갱이 또 안 문다. 봐. 꼭 필요하면 안 물어요 이것들이. 커피 한잔 먹고 전갱이 잡으러 고고 고고. 뭐 한 요 정도만 되면 안 될까? 근데 그게 살리는 게 관건이죠. 살리는 게. 할 줄 몰라요. 오늘도 대충으로 봤어요. 유튜브로 잠깐 배웠습니다. <laughs> 몰라 나. 아, 할 줄은 몰라요. 제가 처음 도전하는 거예요. 처음. 이 보세요. 오늘 무늬오징어, 무늬오징어 잡으러 간다가 딱 옷을 딱 맞춰서 입었잖아. 오늘 멀리 가지 말고 요 예초리 내항에서 해볼까? 내항에서. 들채 챙겨야 되고 화로차도 불러야 되고 오늘. 어, 전갱이 여기 있다. 요만하면 되잖아요. 전갱이. 요 왔다 갔다 하네. 사이즈 이 정도면 되지요. 예? 멀리 갈 필요 없네. 뭐가 없는디요? 유물 중축도 맞습니다. 어우, 찌. 바다에 빠져버렸어요. 요 사이로 들어가 버렸어. 맥낚시를 해야겠어요. 꼭 잡으려면 안 잡혀, 전갱이. 하여튼 뭐 쓸락하면 없어요. 어, 뭐 건드렸어. 뭐 건드렸어. 왔어, 왔어, 왔어. 다섯 마리만 있으면 충분히 오늘 낚시하겠죠. 아니다, 뭐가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밑에 뭐가 보인다. 어, 전갱이다, 전갱이다, 전갱이다. 큰일 났네. 미끼를 못 잡겠는데. 오징어를 잡을 자신이 있는데 미끼를 못 잡겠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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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야, 이 사이즈 너무 큰 거 아이가, 이거. 오. 반찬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. 이건 좀 큰 거 아니에요? 미끼 쓰기는? 괜찮아요? 잠시만. 너 일단은 <laughs> 큰 게 중요한 거고 일단 반찬을 좀 합시다, 이거. 저희 어머니가 무늬 맛, 아니 전갱이 맛있다 했어요. 일단 반찬 이거는 큰 게. 여러분들 물 받고 시작할게요. 잡는다 보고 기포기를 일단 틀어놨습니다. 밑에 보인다. 전갱이 보인다. 어, 씨알 찬 것도 있다. 오, 씨알이 더 큰데. 오메메메메, 오메메메, 오메메메. 이것도 씨알이 큰디. 일단 담가. 아아아아아아 피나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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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딱 좋아, 딱 좋아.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 이거 반찬. 회 뜨면 맛있는데. 회 떠야 돼. 회 뜨면 맛있는데. 지금은 회 뜰 시간도 없고 저걸 잡아야 돼요. 지금 미끼를. 민장대라면 손맛이 죽이죠. 작은 거 지금 두 마리 잡았거든요. 한 세 마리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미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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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끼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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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라고. 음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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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훅 가지고 가네. 요건 반찬이다. 아, 반찬이 아니고 미끼다. 미끼 적당하죠? 아, 전갱이 회 땡기는디. 여러분들 다음에 전갱이 회 한번 먹읍시다. 딴 회는 안 땡기는데 전갱이 회는 그래 땡깁니다. 횟감인데. 아, 횟감인데. 횟감인디. 아씨, 횟감인디. 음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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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야야야. 어이, 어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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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지긴다, 야. 아, 좋네, 이거 횟감인데, 이거. 저 전갱이 좋아합니다, 저. 저는 겁나 좋아해요. 나는 구이회. 저 김치 조림이 그리 맛있다는데, 조림이. 난 한 번도 조림을 못 먹어봤어요. 저는 전갱이 씨알 좋으면 다 챙깁니다. 볼락보다 훨 맛있어요. 맛있는 거 알고 있는데 오늘 목표는 회가 아닙니다. 회가 아니고 저거예요. 오징어. 오징어 갖다가 안 물면 저기 반찬 되는 거지 뭐. 별거 있습니까? 오. 이것도 반찬 큰 게 반찬, 반찬. 아따, 여러분들 이런 낚시를 좋아하시는구만. 이제부터 돌돔이고 자시고 뭐 때려치고 <laughs> 전갱이 잡으러 다닙시다. 민장대 하나 들고 밑밥 반 장 딱 들고 전갱이나 잡으러 다닙시다. 아야, 아야. 안 문다. 끝. 이 전갱이 저 살려가 가지고 가는 게 있다 이거. 아, 밑밥통에 집게 걸린지 모르고 그걸 바다에 던져버렸네. 아이씨, 살아서 뭐하노, 씨. 밥 먹고 갑시다, 여러분. 저도 말고 들도 말고 한 다섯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나, 나도 안 해봤어. 나도 유튜브 보고, 유튜브 한 번 보고 그냥 해보는 거요. 해보는 거지. 나도 몰라요, 나도. 낚싯대는 상어대를 준비했습니다. 릴은 오천 번, 원줄 사오, 목줄 사오 이렇게 가지고 가려고요, 오늘. 바늘 이 하나면 되겠죠? 이거 생미끼 낚시 바늘. 요 위에다가 전갱이 등깨기를 하고 밑에 바늘에 이제 걸린다 하더라고요. 좀 약해 보이긴 약해 보이죠. 예. 근데 뭐 상관이 없는 모양이에요. 물을 미끼를 살려가잖아요. 지금 미끼를 살려가. 물이 담겨 있어가지고. 아! 아까 내 바늘 어쨌어요? 아씨, 바늘 안 들고 왔다. 너니? 아씨, 바늘 안 들고 왔어요. 아, 깜빡했어. 아, 정신이 없네. 집에 다시 갔다 옵시다. 나이가 들다 보면 깜빡깜빡합니다. 자, 이렇게 가봅시다. 또, 또 가봅시다. 또.
자, 찌는 삼 호찌에다가 삼 호찌에다가 이 호 수중찌를 갑시다. 마침 확 풀어놨어요, 여러분들. 목줄을 이 호, 이 호 달고. 아씨, 눈이 잘 안 보이네. 제가 잘 모릅니다, 여러분들. 이해하세요. 자, 여러분들, 일단은 미끼를 한번 달아봅시다. 미끼. 이거 등끼기를 하면 되겠지요, 등끼기. 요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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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와. 가만있어. 자리 줄게. 가만있어. 아, 요렇게 살짝 걸었어요. 요렇게. 잘, 잘 모릅니다. 요렇게 살짝 걸었어요. 여러분들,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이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드랙을 풀어놨으니까 이제 가지고 쑥 가지고 가더라고. 아, 당겨서 풀 정도 해놨어요. 낚싯대 이렇게 세워놨습니다, 여러분들. 이제 기다리겠습니다. 지금 가까이 붙는데? 너무 가까이. 다시 당겨야 되는 거예요? 붙지 말고 나가. 그러니까 가만히 냅두면 되잖아요. 느긋하게 하면 되잖아요. 여기가 항상 오징어 시즌 때 오징어가 많아. 여기는 많이 있어요. 많이 보여. 위에서 보면 보여요. 그렇게 크지 않은데 한 요 정도 되는 것들 몇 마리씩 왔다 갔다 해요. 왔다 갔다 해. 어, 들어간다. 찌 들어갔다. 찌가 들어갔다. 물속으로. 물속으로 완전 들어갔는데? 왜 이래? 물속으로 저리 안 들어갈 건데. 야, 이거 전갱이 아니다. 전갱이 아니다. 차고 간다. 전갱이 아닌 것 같아. 오, 전갱이 아니다. 저 끝까지 차고 간다. 저 멀리까지. 오, 오, 채 말어. 기다려. 오, 뭐야? 누, 느슨해지 뿌는데? 지금? 없는 것 같은데? 와, 누가 골수 파먹다 했지? 대가리 파먹었네요. 아, 오징어 맞지, 그러면? 누가 그러시는데, 오징어는 대가리부터 건든다고. 아, 이 나중에 좀 챔질을 해줘야 되는가? 금방 입질하네. 나 이렇게 입질할 줄 몰랐어요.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해봅시다. 여러분들 딱 캐스팅 했거든요. 드랙을 풀어놓을게요. 그 아무래도 낚싯대를 세워놨다 보니까는 드랙이 잘 안, 안 나갔어요. 드랙이. 오, 훅 차고 가네. 재밌네. 난 그리고 이래 일찍 입질할 줄은 몰랐습니다. 수평으로 하는 게 좋은데 수평을 어디 놔둘 데가 없으니까. 뭐라? 또 잠겼다. 찌가 잠겼어. 아, 올라왔다. 왔다 갔다 하지요. 찌가 보이죠? 여러분들 찌. 모르는 낚시니까 물어봐야 돼요. 찌 깔아앉았다. 찌 깔아앉았다. 찌 깔아앉았다. 깔아앉았어. 깔아앉았어. 저 수상하다. 저 수상하다. 아, 또 한 마리 또 운 좋으면 또 오겠습니다. 미끼가 지금 세 마리 있습니다. 세 마리. 다섯 마리 잡아왔거든요. 한 마리는 좀 크고 두 마리 정도 있어요, 지금. 근데 아까도 멀리서 입질 받은 게 아니고 석축 가장자리에서 입질 받았어요. 멀리 안 갔어요. 온 것 같은데? 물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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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다. 채 말아요. 채 말아요. 채 말아. 채 말아. 채 말아. 무게감이 느껴져. 채. 채 말아. 땡겨. 걸었다. 걸었다. 걸었어. 걸었어, 걸었어, 걸었어. 뭐 하나 걸었어.
별로 안 큰 것 같은데. 문 거 맞냐? 어, 오징어다, 오징어다, 오징어다. 별로 안 큰디? 오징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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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징어. 근데 던지붙다. 빠지붙다, 야. 아씨. 아, 다리 하나만 살짝 걸렸더라고요. 눈꼬리만 파먹었어. 다시 던져요. 재탕. 봐, 오징어 봤어요. 재탕했습니다. 찌가 잠기더라고. 장, 계속 잠기 있었어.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는 슥 끌고 가더라고요. 그리고 찌가 올라왔어요. 그래서 내가 혹시 물었나 싶어서 살 당겨보니까 무게감이 있어요. 그리고 좀 차고 나갈 때 챘어요. 챘는데 요 앞에서 보니까 뜰채 들라고 딱 보니까 다리 하나만 살짝 걸리다가 그게 빠져버렸어요. 야, 그래도 두 번 입질 받았어요. 아까 처음에 입질 받은 게 굉장히 좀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았어요. 쭉 차고 왔어요. 새로운 장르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살아있는 걸로 잡았었잖아요. 입질을 받았잖아요. 그러니까 죽어있는 거를 담그니까 입질을 안 할 것 같아. 나는 이렇게 입질이 자주 올 줄은 몰랐습니다. 개체수가 많다고 봐야죠. 두 번 던져가 두 번 다 입질을 받았어요. 멀리 나가는 게 아니고 석축 가쪽으로 붙어요. 근데 붙으면서도 입질을 하네요. 저 있는 거를 그러면 버리지 말고 냅뒀다가 나중에 쓰고 살아있는 걸 달아봅시다. 걸레됐어. 얼굴 눈이 걸레됐어요. 생각보다 재밌네. 생각보다 재밌어요. 두 번째 거는 씨알이 한 요 정도. 별로 크진 않대요. 다리까지 요 정도 했어요. 찌가 싹 들어가면 좀 긴장을 해야겠네요. 이거 이 낚시가. 아따, 생미끼 낚시 하시는 분들 그 바늘 어느 건지 좀 가르쳐 주세요. 바늘. 엄마들이 요로저로 왔다 갔다 하면서 아, 약간 드랙 차고 나는 거 다시 또 한번 느끼고 싶네. 야, 근데 상어대 들고 있으니까 미치겠네. 무거워서 미치겠네. 아직까지 싱싱해가지고 끌고 왔다 갔다 합니다. 야, 낮에도 생미끼가 문대 있지요. 낮에 와봅시다. 낮에. 아따, 갑자기 입질이 없네. 초리대가 막 움직여. 막 도망다녀. 가만히 있다가. 초리대요? 고기가 물었나 안 물었나 보려고. 세상 팔팔하다 쟤. 지금 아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난리다 지 혼자. 찌 안 보이죠? 찌가 저 밑에 들어가 버렸어요. 물속으로. 아따 한 마리 잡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뜰채를 가지고 왔어요. 저는 가프가 없어가지고 뜰채를 가지고 왔습니다. 네. 그래도 입질을 받아봐서 다행이에요. 이랬다가 드랙, 드랙 소리가 찍 나야 되는데 씨, 드랙 소리 나도 안 하고 있어. 입질이야. 입질이다. 입질 같아. 놓쳤어. 씨. 아니다. 걸렸다. 걸렸다. 아씨. 빠졌어. 빠졌어.
이 바늘이 작다. 바늘이 휘어지고 이래요. 못 쓰겠다 이거. 바늘 사이가 바늘도 약하고 휘어, 휘어진 거 보소. 방금 거 씨알 컸다. 컸어. 무게감이 많이 느껴졌어요. 저 갑시다 갑시다. 이거 안 되겠다. 그거. 바늘이 안 좋네. 바늘이. 그림 나올 뻔했는데 사이즈가 좋았는데 빠져버렸습니다. 다음에 바늘 바꿔서 도전합시다. 어디서 구해야 될까요 바늘을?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. 에이, 처음 하는 건데 못 잡아도 되지. 낚시 못하는 내 잘못이지 뭐 바늘 탓을 하겠습니까? 근데 그래도 처음 치고는 세 마리 걸었으니까 성공한 거예요. 요즘에 잡을 것도 없었는데 잘 됐다. 다음에는 꼭 다음에는 꼭 잡는 영상을 또 올려야지. 야, 팔아라.
뭘 팔아?
여러분들 감자 팝니다. 제가 농사 지은 거예요. 농사 지은 건데 맛있어요.
감자 맛있다.
자연산이에요, 자연산. 농사 지은 거, 농사 지은 거. 자연산, 자연산. 자연, 자연산이요. 하나당 만 원.
자연산, 자연산.
사십 분.